나중에 언택트로 풍자 당근 경매쇼 하자. 팔 게 없다니까. 뭘 그렇게 팔으래. 없어 팔 게 언니. 팔 게 없어 진짜. 뭘 팔으라는 거야 도대체. 없어. 지금 대가리 털이라도 뽑아서 팔으라는 거야 뭐야. 없어. 나 프라다? 프라다 뭐? 다 뜯어진 거? 어 그래 알았어. 아우 내가 너네가 뭐 좀 물건 좀 팔으라 그러니까 아니 난 팔 물건이 없는데 왜 이렇게 사라고 좀 지랄이야. 아우 지겨워 죽겠어. 아우 기다려. 니네 소원대로 내가 팔아줄게. 지긋지긋한 것들. 요거야. 프라다에서 산 거고 무슨 2020 에디션인데 걔가 뜯었어. 우리 빼로가 오늘 사고 쳤어요 여러분들. 저 그것 때문에 지금 멘붕 와가지고 <laughs> 90만원짜리 프라다 가방이 있거든요. 그거를 해드셨더라고요. 보이지? 여기 보이지? 여기 거? 여기도 창 났어. 살 거야? 살 거야? 창 났는데? 여기도 없어. 여기도 가죽이 나가리가 됐고. 하지만 안에는 말짱해. 살 거냐고. 살 거야? 이 쓰레기를? 말만 해! 나는 팔면 좋지 뭐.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또 씹창 나고 여기 손잡이도 이거 가죽끈 없어. 이거 살 거야? 그냥 나한테 뭐 팔으라고 얘기를 하지 마. 프라다 맞아. 왜 이러고 있어. 인천에서 산 거야. 어머 머리끈 득템. 감사합니다. 내가 이거 너무 애착하는 가방이었는데 창 났어. 이걸 살 거냐고. 왜 이러고 있어. 창 프라다를 살 거야? 아 사면 줄게 내가. 돈만 줘. 내가 팔게 이거. 여기다가 내가 똥을 싸서 달라 그러면은 그거까지 죽었어. 얘 7만원? 얘 팔게 내가. 야 7만원을 팔게. 얘 짓거리 같은 소리 하지마. 얘 이따위 쓰레기 팔러 내가 어딜 나가 지금 이 시국에 지금.
누나 술 먹고 다음 날에 토하는 날에는 어떻게 해야 돼?
계속 토해야지 뭐. 네가 자초한 일이야. 얘 여기다 토할래? <laughs> 여기다 토할래? 누나가 받아줄게. 이거 복구 안 된대. 내가 물어봤어. 명품 수선 맡기면 가능. 어머 아는 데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봐. 어머 그럼 이거 수리 한번 맡겨볼까? 근데 여기다 사진 보내면은 저한테 뭐 장난치세요? 이러면 어떡해? 카톡 상담이 있네. 기다려봐. 내가 한번 좀 문의를 한번 해볼게. 제발 됐으면 좋겠다. 마음고생 많으셨죠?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리비는 3만원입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얼마 줄까? 이 찢어진 걸 좀 리얼하게 창처럼 찍어야 되는데. 아우 이게 뭔가 리얼하게 안 찍혀. 너무 이쁘게 찍혀. 일반 카메라인데도. 하, 정말 지겨워 죽겠다. 여기다 두고 찍자. 보여줘야 돼. 이게 얼마나 지금 더러운지를 보여줘야 된다고. 줄 끊어 먹은 것도 보여주고. 됐어. 이거를 이렇게 보내놓으면은 여기서 이거를 감정을 하고 얼만지 뭐 이런 걸로 보내주나 봐. 어? 바로 읽으셨어. 헉, 리얼한데? 3만원? 5만원은 좋겠다. 근데 막 50만원 이러면 어떡하지?
안 된대. <laughs> 손상이 심하대. 그리고 프라다 천 소재는 살리기가 되게 어려운 거래. 나가리. <laughs> 어떡하지? 안 되면 나한테 싸게 팔아. 저걸 언니가 가져가서 뭐하게. 언니 개 키워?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야? 우리 첫째 재벌놀이 가방놀이다. 자존심 상해. 저 가방을 산대 소라 언니가. 그 이유가 그거래잖아. 첫째 딸의 재벌놀이. Oh no. 그런 가방이 아니라고. 언니 남자 목소리 좀 그래요. 난 네가 그냥 자체가 그래 이년아. 지금 나 지금 머리 아파 죽겠어. 아, 개소리 빡빡거리지 말고. 알겠지? 저 청 프라다로 진짜 두드려 맞기 싫으면 아가리 닫고 있어라 진짜. 나 예민하다. 알겠니? 리폼도 해준대. 이거 가죽 프라다로 리폼 해줄 수가 있대. 그래서 그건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이분이 아까 전에 사진 보내고 막 이랬을 때는 정말 1초 만에 답이었는데 아 이거는 <laughs> 진짜 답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답장이 안 와. 가죽으로 교환했을 때는 얼마인가요? <laughs> 물어봤더니 그래도 답이 없어. <gasps> 아 죄송합니다. 아니야. 저는 그 돈 주고 못 고쳐요. 어머 너무 비싸다. 이거 가격 얘기하면 안 되겠지 그래도? 어머 나 너무 놀랐어 지금. 나 이거 다시 갖다 놓고 올게. 아니 가방이 여기 있으면은 더러워지잖아. 이거 방송하면서. 그래가지고 그냥 한쪽으로 다 놨어 이쁘게.